푸른마을 친구들 안녕하세요. 와, 우리 친구들의 정말 큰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우리 이 시간에 마음을 다 잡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나아가기를 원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같이 세계를 품는 아이들, 우리 이 찬양 같이 불러보도록 할게요.
어리고 나 작아도 하나님 자녀, 온 세상을 품으시는 아버지처럼 모든 민족 모든 사람 구원 얻도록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자라요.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자라요. 나 어리고 나 작아도 하나님 자녀, 온 세상을 품으시는 아버지처럼 모든 민족 모든 사람 구원 얻도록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자라요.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자라요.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자라요.
자, 우리 친구들 일어나서 찬양 열심히 했나요? 네, 그 우리 주님이 우리의 무엇이 되어주시냐면 소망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구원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의 사랑이 되어주시고 자랑이 되어주신대 그 주님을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소망 대신에 구원 대신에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사랑 대신에 자랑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모든 삶으로. 우리의 소망 되시는 주님, 소망 되시네, 소망 되시네, 구원 되시네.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사랑 대신에 자랑 대신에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전하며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모든 삶으로. 다시 한번 거룩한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모든 삶으로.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사랑의 공동체 안에 함께 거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덥고 지치는 하루하루이지만 주님의 뜻하심을 믿고 용기를 낼 수 있는 푸른마을 친구들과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또한 사모님의 영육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사모님의 입술을 통하여 주님의 생명의 말씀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주님 그 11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모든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지금도 우리 주 찾아오사 어두워져 가는 저 세상 바라보며 마지막 우리에게 부탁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모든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모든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자, 우리 푸른마을 친구들 오늘 이 가서 제자 삼으라 이거 찬양 잘 들었나요? 우리 어른들이 부르는 이 찬양 정말 우리 친구들이 들어본 친구들도 있고 못 들어본 <laughs> 친구들도 있지만 이 찬양 가사 속에 오늘의 말씀의 힌트가 들어있어. 자, 뭘까요? 벌써 말씀이 이렇게 딱 나왔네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어. 우리에게 미션을 주셨거든. 그 미션이 무엇인지 오늘 이 음악에서도 있었지만 우리가 말씀 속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다 찾았죠? 자, 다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그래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아주 특별한 말이 여기 딱 들어가 있거든. 제일 중요한 낱말. 우리 친구들이 여름 성경학교 때도 딱 들었던 말씀인데 기억나요? 찾았어요? 맞아요. 증인이라는 말을 찾았죠. 예수님께서 백성 우리 제자들에게 너희는 내 증인이 되라 라고 이야기해 주셨어. 우리 여름 성경학교 때도 배웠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 친구들이 다짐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무덤에 탁 안치되셨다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잖아. 기억나죠? 우리 저번 주에 배웠던 말씀. 그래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이 부활의 장면을 누가 먼저 봤지, 얘들아? 여인들이 보고 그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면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사람들이 알게 되었단 말이야. 자, 40일 동안 예수님이요, 많은 제자들과 같이 다니시고 먹으시고 이렇게 지내셨어. 자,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탁 나타나셨는데 언제 41일 만에 40일이 지나고 나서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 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면서 무엇라고 말씀하셨냐면 오늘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읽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처럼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부탁하신 거야. 명령하신 거야. 어떤 말씀이었냐면 우리 친구들 다 기억하겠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 돼서 성령을 받을 거야. 근데 성령이 오시면 너희들이 뭘 받아? 권능을 받을 거야.
권능을 받으면 너희들이 지금 여기, 너희들은 지금 예루살렘만 있지만 이 예루살렘뿐만이 아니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나의 뭐가 된다? 맞아. 증인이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어. 자, 제자들이요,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너무 놀랐어. 이게 무슨 말씀이지? 우리 예수님이 나랑 같이 있는 게 아닌가? 우리 예수님이 나랑 계속 이제 같이 살고 먹고 예전처럼 그렇게 좋은 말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게 아닌가? 라고 제자들이 갑자기 두렵기 시작했어. 그럴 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해주시는 거야. 내가 너희들에게 부탁할게. 너희들이 나의 증인이 되어다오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예수님이 갑자기 더 큰 놀라운 일이 생긴 거야. 이 말씀도 너무 제자들한테는 놀라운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마치시면서 어떻게 하셨어요? 하늘 위로 올라가시는 거야. 제자들이 이 광경을 보고 얼마나 놀랬겠어. 이걸 보면서 제자들이 이렇게 보면서 예수님이 사라져 가시고 구름에 가려서 예수님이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되는 거야. 이 모습을 본 제자들이 마음이 어떻겠니, 얘들아? 어떨까? 맞아, 두려운 마음도 있었을 거고, 놀라는 마음도 있었을 거고, 슬픈 마음도 있었을 것 같아. 사모님이 저 자리에 있었다면 이제 우리는 어떡하지? 이 마음이 있었을 것 같아. 예수님이 이제 더 이상 우리랑 같이 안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던 그때처럼 예수님이 진짜 이제 우리랑 같이 안 있어 라는 그런 상실감에 빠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무엇을 부탁하셨지, 얘들아? 맞아. 너희들은 나의 증인 되어다오 라고 부탁하셨잖아. 이게 바로 무엇냐면 증인. 우리 친구들 2주 전에 배웠죠. 증인이 뭐 하는 사람이지? 어떤 사람을 증인이라고 하지? 맞아. 보고 듣고, 내가 보고 내가 듣고 내가 경험한 것을 말하는 사람을 증인이라고 해. 이거는 법적 용어거든. 이거를 어떤 뭐라고도 하냐면 목격자라고도 해. 목격자. 그래서 내가 본 것, 내가 들었던 것, 내가 경험했던 것을 사람들에게 생생하게 전하는 사람을 증인이라고 하거든. 그걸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거야. 어? 그러면 증인된 사람은 도대체 뭘 해야 되는 거야? 증인된 사람은 도대체 뭘 전하라는 거야? 예수님이 뭘 본 것처럼 너희가 본 것, 들은 것, 경험한 걸 도대체 뭘 전하라는 거지? 우리 친구들은 다 알고 있어요. 그쵸? 맞아. 예수님이 죽으셨던 것, 고난 받으셨던 것, 죽으셨던 것, 그리고 부활하셨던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오겠다고 약속해 주셨던 것, 이것을 전하라고 증인으로 특별한 부탁, 이거를 사명이라고 하거든. 사명을 제자들에게 주신 거야. 자, 나의 죽음을, 나의 부활을, 내가 다시 올 것을 믿는 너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을 거야. 이걸 믿는 사람은 다시는 죽지 않을 거야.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야. 너희 죄가 깨끗해진 거야. 라고 이 놀라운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려다오 라고 예수님이 부탁하신 거야. 자, 제자들이 이 부탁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 어떻게 했을 거야? 무서우니까 그때처럼 집에 이렇게 모여 있었을까요? 아니면 상실감에 예수님이 가버리셨어. 상실감에 아유, 우리 그냥 먹고 사는 일에만 열심히 살자 하고 그랬을까요? 제자들은요, 예전이랑 완전 바뀌었어. 완전. 뭐 하기 시작했어요? 맞아. 전하기 시작한 거야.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부탁하셨던 그 증인된 삶을 제자들이 살기 시작했어. 전하기 시작했어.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면요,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예요. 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빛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이 놀라운 사실, 이게 바로 복음이거든. 이 놀라운 기쁜 소식을 전하기 시작하는 거야. <gasps> 11명의 제자들이, 그리고 한 명이 나중에 제자가 들어오죠. 이 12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 자, 이 복음을 전하는 일, 이 증인된 삶을 이 12명의, 11명의 제자들만 하라고 예수님이 명령하신 걸까? 어떤 걸까? 아니야. 바로 제자인, 작은 제자인, 빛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명령하신 말씀이야. 자, 어때요? 우리 친구들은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예수님을 믿나요? 나 때문에 죽으신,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신 예수님을 믿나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그리고 승천하셔서 다시 오실 거라고 약속해 주신 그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그래요. 우리는 믿고 있어. 우리 친구들은, 우리 푸른마을 친구들은 다 믿고 있어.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뭐가 될 수 있다?
맞아. 증인이 될 수 있어. 증인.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놀라운 복음의 이 소식을 우리 친구들도 다른 이에게 전할 수 있는 거야. 다른 이에게도, 안 믿는 친구에게도, 우리 부모님에게도, 할머니, 할아버지에게도, 우리 이웃에게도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올 거예요. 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어요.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어요. 라는 이 놀라운 복음을 우리 친구들이 전할 수 있는 거야. 우리 마지막으로 보여진 이 표 보이죠? 이것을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외쳐볼 거예요. 다 같이 한번 외쳐보도록 할게요. 시작! 나는 예수님의 증인임을 알라. 맞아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제자들에게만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야. 제자들에게만 부탁하신 이 사명이 아니야. 제자들에게만 땅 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을 전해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부탁이 아니야. 바로 예수님을 믿고 있는 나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야. 우리 친구들이 이 표어를 기억하면서 나는 예수님의 증인임을 알라. 이 표어를 늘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은 밖에 나가서 코로나 때문에 전할 수는 없지만 전화로, 그리고 부모님에게도, 그리고 내 친구에게도 문자로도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푸른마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증인된 삶을 주셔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성령님을 통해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푸른마을 친구들도 예수님의 증인임을 알고 전하고 힘있게 나아가는 푸른마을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우리 헌금 드리도록 할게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증인된 삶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헌물을 드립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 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귀한 선물임을 압니다. 하나님, 이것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헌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복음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암송 말씀 있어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우리 친구들이 많이 들어본 말씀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이기도 했는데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늘 암송하면서 기억하면서 아, 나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증인이지, 이렇게 생각하며 다짐하면서 전하는 우리 푸른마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죠. 맞아요. 그러면 우리 안에 능력이 있어. 나는 사모님 못해요. 나는 전하는 거 잘 못해요. 부끄러워요 하는 친구들 있나요? 아니에요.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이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그걸 믿어야 돼요. 믿고 전하는 우리 푸른마을 친구들 되길 원해요. 자, 우리 다음 푸른마을에서 알려드려요. 자, 오늘 공과는 7과예요. 7과. 오늘 7과 공과 빼먹지 말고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하고요. 우리 비대면 예배가 끝나고 현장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요. 기억하고 있죠? 우리 여름 성경학교 때 했던 말씀, 두 번째 말씀 기억하고 있나요? 지혜로운 다섯 처녀처럼 준비하고 기다리는 우리 푸른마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그래요. 우리 부모님이랑 같이 공과 열심히 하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해요. 우리 인사하고 안녕.